성별, 언어, 종교, 정치적 견해 및 기타 문제에 대한 견해, 출생지, 부모 등에 상관없이 다음과 같은 권리를 갖는다.
하나, 아동은 건강하고 정상적으로 자유롭고 존귀하게 자라고 심신을 발달시킬 권리가 있다.
하나, 아동은 이름과 국적을 가질 권리가 있다.
하나, 아동은 특별한 보살핌과 보호, 좋은 음식, 주거 및 의료 서비스를 받을 권리가 있다.
하나, 장애 아동은 특별한 보살핌을 받을 권리가 있다.
하나, 아동은 바람직하게는 부모와 가족으로부터, 이것이 불가능할 경우에는 정부로부터 사랑받고 이해받을 권리가 있다.
하나, 아동은 무상교육을 받을 권리, 자신을 발달시키기 위하여 동등한 기회를 가질 권리, 책임감 있고 유용한 사람이 되기 위하여 배울 권리가 있다.
하나, 아동은 언제나 최우선으로 도움을 받을 권리가 있다.
하나, 아동은 잔혹행위나 착취로부터 보호받을 권리가 있다.
하나, 아동은 반드시 평화, 이해, 관용, 사람들 사이의 우정에 대하여 교육받아야 한다.
2021년 9월 10일 어린이 대표 배재현.
홍다현.